겨울철 난방 아직도 무작정 에어컨 쓰시나요? 에어컨은 전기료가 많이 들 뿐 아니라 실내 공기를 매우 건조하게 만듭니다. 최근 한국 기상청이 놀라운 사실을 공개했습니다. 바로 이 이천이십오 년형 신개념 전기 온풍기입니다. 겨울철 난방비 걱정 없이 연간 단돈 몇천 원으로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일본 최고 명문대학과 독일 연구기관이 십 년간 공동 개발한 기술로 삼 초 만에 빠르게 예열되고 오 초 안에 실내 온도를 이십 도까지 끌어올립니다. 영하 삼십 도의 혹한 속에서도 반팔을 입고도 따뜻하게 느껴질 정도입니다. 밤에 자다 보면 너무 더워서 이불도 덮지 않아도 될 정도죠. 이 온풍기는 한국 기상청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출시 직후 이십만 대 이상 판매되며 단 일주일 만에 롯데 전자제품 판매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. 독일 튜브 인증도 완료하여 품질과 성능이 공식 입증되었습니다. 감사의 마음을 담아 선착순 백 대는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, 이 대째는 반값에 구매 가능합니다. 난방 효과에 만족하지 못하시면 십 배 환불 보장합니다. 본 제품은 독일 첨단 에너지 연구소가 새롭게 개발한 피티씨 세라믹 히터를 탑재하여 삼 초 만에 백이십 피널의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고 십 초 안에 실내 온도를 무려 삼십 도까지 상승시킵니다. 하루 종일 사용해도 전기료는 겨우 십 원에 불과합니다. 탁월한 에너지 절감 기술로 이천이십오 년 일본 철도대상 금상도 수상했습니다. 가장 검소한 주부도 마음 놓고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난방 효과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십 배 환불 보장. 기존 난방기기는 장시간 사용 시 실내 공기가 매우 건조해집니다. 하지만 이 온풍기는 새로운 특허 기술인 지능형 온도 조절 시스템을 적용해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저전력 모드로 전환됩니다. 기존 온수난방이나 에어컨 대비 전기료를 팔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내장된 와류 순환 시스템으로 삼백육십 도 전방향으로 따뜻한 바람을 골고루 분사하여 온 집안을 포근하게 데워줍니다. 또한 가습기 없이도 공기 건조 걱정이 없습니다. 물 한 잔만 마셔도 건조함을 전혀 느끼지 않습니다. 전체 본체는 V형 고급 난연 소재로 제작되어 전원 차단 시 발생할 수 있는 화재 위험도 완벽히 차단합니다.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침실, 주방, 욕실 등 어디든 공간 차지 없이 설치 가능합니다. 사용 즉시 삼 초 만에 빠르게 가열되어 난방비를 거의 영 원 수준으로 낮춰줍니다. 독일 본사와 직접 계약하여 중간 유통 마진을 모두 제거하고 공장 출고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이 세대 제품을 지금 반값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주부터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 가격은 원래의 십팔만 원으로 복귀됩니다. 십 년 품질 보증, 십사 일 무료 체험 제공. 단 백 대 한정 수량이니 서둘러주세요.